오늘도 화이팅! 자, 우리가 전체적으로 가장 많은 것이 어떤 거냐면 치는 동작인데, 우리가 항상 얘기하면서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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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거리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 기본적으로 여기서 칠 수 있는 거리예요?
아닙니다.
아니죠. 다 알잖아. 그렇죠? 그럼 어디서 칠 수 있어요? 일단 눌러보세요. 요 정도? 거기서 한 번에 칠 수 있어요? 그럼 요 정도에서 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거기서 치지 않는 이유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상대가 피하기도 쉽고.
상대가 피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음. 지금 요 정도였잖아. 그 여기서 치는 이유는 딴 게 없어요. 여기가 일쪽 거리잖아. 그럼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야.
한번
네. 일쪽 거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일쪽에 들어가면 여기는 깊이 친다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쪽의 거리를 자꾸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칼을 맞추고 이렇게 움직이고 움직이고 하는 동작에서 이루어지는 거리를 맞추고, 우리가 이제 도약이라는 걸 하잖아요. 도약. 제자리에서 땅 치는 것보다 움직이면서 빨리 들어가려고 도약을 한단 말이에요. 그 도약의 거리를 걸음걸이를 만들어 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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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서 거리를 맞춰서 왼발의 도착점을 선택을 해서, 그래서 그 선택점을 자꾸 연, 연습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칠 수 있는 거리. 그리고 이게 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상대방이 체공 시간이 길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나오는 걸 못 잡아서 그런 거야. 이게 상대방이 나올 때를 잡아줘야 되는데 가만히 있는 사람을 때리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틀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거리 싸움을 하고 이렇게 싸워서 이, 이 이유가 뭐겠어요? 너 나와라. 어, 같이 딱 움직이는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뭔가 보이니까 치는 거거든, 같이. 근데 여기까지 들어가서 가만히 서 있으니까 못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면 이 사람 때리는 사람도 문제가 있는 거야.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돼?
상대의 중심선을 빼갖고 공격할 겁니다.
중심을 빼갖고 공격을 해도 되고, 그렇죠? 그 다음
에이! 하고 뒤로 빠집니다. <laughs>
나도 버티는 거야. 나와야지. 계속 움직이지 않는데 나도 버티는 거야. 그래서 팔 단 대회를 보게 되면 멈춰 있는 거예요. 일 번, 일 번의 대회. 왜 안 치니까. 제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서 있는데 이걸 가서 뭐 하기도 없고 누르니까 움직이고 뭐 하려고 하니까 도망가고 들어오고 이게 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리 싸움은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같이 공절을 하는 거야. 움직이다가 어느 정도 거리까지 가니 쳐야 돼.
그래서 같이 치는 거예요. 그런 식의 연습이 되는 거야. 근데 안 치지. 왜 안 칠까요? 두려움이기도 합니다. 두려움. 극복하는 거야, 그거는. 극복해야죠, 어떻게. 자, 거리를 맞춰서 우선 떨어뜨리고 선택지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야금야금. 그래서 거리를 보는 거예요, 눈으로. 발로 맞추죠? 쓸 수 있는 거리. 아니, 이게 여기 이제 기본, 기본 발 스텝이 잘못된 거예요. 이렇게 빠지잖아. 그게 아니라 기본 발 스텝은 자꾸 가야지. 내가 전진의 운동이야, 이렇게. 기본 발 스텝. 도망가는 걸음이 되면 안 돼. 내 사람의 그 저걸 보면 자, 동작이 어떻게 되냐면 대부분의 저걸 버릇이가 이게 빠져 있는 거지. 이게 빠져 있는 거야, 상체가. 우리는 친다라는 거를 어떻게 친다 그래요? 뭘로 친다? 어? 몸, 어? 발로 친다? 뭐 허리로 친다? 뭘로 친다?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뭐, 뭘로 친다 그래요? 대부분. 몸으로 친다. 그러니까 이, 이런 느낌이거든, 대부분. 그래서 지금 나, 나쁘다라기보다는 기본적인 거예요. 상체가 이렇게 나가는 건 기본적인 거예요, 사실. 왜? 치기 위해서 팔이 뻗어지니까. 팔이 뻗어지는 상태를 치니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우리는 그거를 이제 넘겨서 허리로 들어가는 방법을 연습을 하자. 근데 이건 다 하잖아, 지금. 지금 다 할 줄 아니까. 그럼 안 되는 걸 해봐야지. 딱 썼을 때 우리의 동작이 몸이 들어가는 동작은 걸음걸이로 아까 뭐라 그랬어? 도약이라 그랬어. 도약에서 내 거리를 맞춰야 돼. 그 다음 뭘로 집어? 배를 집어. 배를 집어넣는 거야. 배를 안 집어넣는다. 그러니까 그런 연습을 하는 거예요. 배를 집어넣는 거야. 허리를 집어넣는다면요. 대부분에서 이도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잡고 있어. 잡고 있는데 어떻게 쳐? 이쪽인가? 이렇게 치면 이렇게 이렇게 친다고. 그게 아니라 그냥 걸음걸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빨리만 치려는 거야. 다 빨리만 치려는 거야.
사실 별 차이가 없는데 심리적으로는 꼭 차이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심리적으로 차이가. 대부분의 발을 나가질 않아. 그리고 왼발 있죠, 왼발. 왼발을 계속 지탱을 해놓기 때문에. 왼발. 내가 뜨면 한 어느 정도는 따라와야 되는 거야. 근데 발이 떨어질 때까지, 떨어질 때까지 얘는 붙어 있다는 거지. 그러면 얘는 안 따라오니까 저절로 숙여질 수밖에 없어. 얘는 가고 싶어하고. 그리고 그래서 발이 어떻게 돼? 잡아오는 거죠, 발이. 그게 아니라 잡아오는 게 아니라 가줘야 되는 거지, 발이. 그래서 중단을 잡고 움직이며 도약을 할 수 있는 거리까지 들어와 도약.
그 도약이 잠깐 보여줘요. 도약.